임신성 당뇨? 설마 방심했다가 큰일 납니다. 임신 중에 단 거 많이 먹었다고? 그냥 살찐 게 아니고 아기도 위험하다고? 이거 모르고 방심했다가 산모랑 아기 둘 다 힘들어질 수 있어. 오늘의 키워드. 임신성 당뇨병. 은 임신, 은 당뇨병. 말 그대로 임신 중에 처음 생기는 당뇨병이야. 근데 왜 생기냐고? 임신하면 태반에서 호르몬이 마구 분비돼. 그런데 이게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 결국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거지. 얘기 하나 해줄게. 한 산모가 있었어. 과일은 몸에 좋다며? 하면서 맨날 수박, 참외, 망고 폭풍 흡입. 근데 알고 보니 임신성 당뇨병. 아기는 거대아로 태어나고 결국 제왕절개 수술까지. 산모는 출산 후에도 당뇨병 위험이 높아졌대. 왜? 관리 안 했거든. 이 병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거의 없어. 근데 방치하면 아기는 저혈당, 호흡곤란, 황달. 산모는 양수과다증, 조산, 난산. 둘 다 위험해지는 거야. 비유로 말하면 다이어트 한다면서 몰래 초콜릿만 먹는 거랑 똑같아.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몸 안은 난리 난다니까. 밸런스가 제일 중요해. 그럼 어떻게 관리하냐고? 1. 식단 관리. 단 거 줄이고 균형 있게 먹자. 2. 하루 30분 걷기. 산책이 최고의 운동. 3. 혈당 검사 필수. 필요하면 인슐린 치료까지. 너 혹시 이런 경험 있었어? 친구 중에 그랬다. 댓글로 얘기해줘. 같이 정보 공유하자. 구독 감사합니다.